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BJ 에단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징크스 원딜 자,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녹턴이 미드야? <clears throat> 육직구 본만 판다는 건데 저거. 그라가스가 정글이고. 음, 이쪽으로 오면 대박이다 진짜.
내가 생각한 마법은 이런 게 아닌데 말이야.
안 오네. 나이스.
미안.
오케이. 아, 안돼. 수박을 당하다니.
별 효자라서 너무 좋아. 우주 평화 총알 한 방도
나이스. 카타.
아, 참. 이런 식으로 나오면 도저히 교육을 못 시키잖아.
아이고.
난 평화와 정의를 위해 싸우는 어, 아무도 안 보여.
여기 와드 해주고. <clears throat>
지켜봐 주지.
자, 이쪽도 음, 요렇게 세 개 있네요. 자, 조심.
별똥별 아니 별빵 별이다. <laughs>
라인 땡기네. 케이틀린으로 라인을 당긴다고? 잠깐만. 라인 이제 당겨지니까 천천히 기다렸다가.
별 효자라서 너무 좋아.
되게 수비적이네 저쪽 친구들. 아이고. 다리우스 점멸 빠졌어?
악감정은 없어. 널 처치하는 임무를 맡았을 뿐. 아니, 별 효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? 어?
오케이, 나이스.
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
으아. 누구 온다, 누구 온다, 누구 왔다, 누구 왔다, 누구 왔다, 누구 왔다.
내가 뭐야,
아우, 그라가스. 그라가스 배치기가 아주 그냥 찰지군요. 이거 라인 그냥 쭉 땡기죠. 그냥 프리징 합시다. 음.
내 달빛 공격을 받아라! 반짝이만 보고 오해하지 말라고.
<laughs> 숨어 있었구나. 음, 안 갔을 줄 알았어. 아깝네.
아니죠. 이런 식으로 나오면 효자의 교육이 못
자, 라인 당겨놓고 천천히 하다가.
걱정 마, 크로. 내 총들이랑 인사는 나눴고.
아이, 야이! 응, 집에 못 가. <laughs> 집에 못 가요. 자, 여기서 비에프 사갖고 오고, 이거에 이거 하나 가져가죠.
별 소단장 카드엔 한도가 없지롱. 반짝이의 영광을 위해 고고싱!
씨에스는 그래도 내가 더 잘 먹었고, 조금 더 잘 먹었고, 아까 카르마가 조금 이제 우리가 시야 확보가 안 돼서 들어온 게 좀 아깝긴 했는데, 뭐 우리한테는 찬스였으니까 나쁘지 않아요. 음. 같은 실수를 반복 안 하면 되니까. 어, 탐켄치하고 다리우스. 다리우스가 조금 탐켄치 따기 힘들겠네.
착한 일 하는 거라 생각하니 싸움이 영 재미가 없네.
음, 피코로 가면 나쁘지 않은 픽.
밝아지겠네. 내 달빛 공격을 받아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별똥별? 아, 별빵! 별이다!
오케이.
<laughs>
오케이. 오케이. 먹어주고,
이제 뭐해? 총 쏘는 거야? 그런 거야? 아하, 너무 좋아!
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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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
내 총들이랑 인사는 나눴고
자, 없다고 핑와 찍, 미아 찍어주고. 음, 와드 괜찮게 잘 깔았네.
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잔인해야 할
<coughs> 오케이. 케인 온다고 핑 찍었고. 어휴, 잠깐만. 쌓이면 안 된다. 나이스. 카타, 카타. Wow, good job. 우리 카타 나이스.
시로랑 쿠로랑 준비 완료! 악감정은 없어! 날 처치하는 임무를 맡았을 뿐!
밟아도 되겠지? 밟아도 되겠지? 오케이. 육십팔.
반짝이의 영광을 위해 고고싱! 내 총들이랑 인사는 나눴고
자, 와드 잘 박아주면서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.
별 수호자 선정 방식에 논란이 있을 것 같더라고. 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!
나이스. 나이스 우유.
아, 참! 넌 지금 나온 수호자의 교육을 못
좋고.
오, 카타 죽었다. 제압당했네. 그라가스가 지금 이 킬이고요.
너희 생각은 어때? 봐줄까 말까?
어? 이게?
나라고 친다고.
이게 맞는다고 속박이? 어, 상상도 못했다. 저 속박이 맞을 줄은.
반짝이 그리고 총! 이제 다 죽었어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오케이. 나이스 비교.
내 총들이랑 인사는 나눴고.
나이스 탐켄치 개구.
걱정 마,
나이스 카타. 아, 카타 잘한다. 카타도 잘하고 케인도 잘하고. 좋아, 우리 팀.
아유, 미안할 뻔했지 뭐야.
먹고
아니, 너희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?
먹고
어?
먹고. 아우, 까비. 자, 한번 와주세요.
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.
<clears throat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임무 수행 중. 아, 근데 무슨 일이야?
음, 와든가 보네. 빼는가 보니까. 오케이. 천천히.
내 벌칙 공격을 받아라. 준비됐? 때론 옳은 일.
죽어! 아, 카타 더 세네, 나보다. <laughs> 카타가 나보다 더 세네.
저런 안색이 나쁘네. 기대해볼까?
야, 카타가 나보다 더 세네. 음? 카타가 나보다 더 세. 아, 궁 쓰기 전에 카타가 먼저 잡았어. 까비.
무대 나왔고요.
반짝이는 것 좀 봐.
무대 나왔어. 집에 갔는데.
너희 생각은 어때? 봐줄 거야?
씨에스를 그만큼 잘 먹었다는 거거든? 오, 어, 섬 무대 나옴. 호덜덜. <laughs> 무대가 벌써 나왔네. 이 친구도 무대 나오겠지? 이 친구는 무대 당연히 나올 것 같은데? 잠깐만.
반짝이! 그리고 총! 이제 다 죽었어. 미안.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
무대가 당연히 나올 텐데 얘는.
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. 아, 별박! 참, 별 수호자라서 꽤 만들었네.
아, 까비. 빵 먹는 걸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밀자 밀자 밀자. 죽어! 아, 진짜. 아! 아, 카타 진짜. <laughs> 아, 카타 딜 너무 세. <laughs> 카타 딜이 너무 센데? 제발! 아, 제발요! 킬 좀 주세요.
<laughs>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 마법은 그렇게 아는데 말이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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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내가 뭘 못하는 상황인데? 아, 까비. 어시, 어시스트라도 하나 먹었으면 쭉쭉쭉 들어가는 건데. 팔, 칠, 육. 이거 뭐냐? 올 거냐? 아, 안 되겠다. 이게 죽나? 오백일? 아, 안 죽겠다.
소단장 카드엔 한도 없지롱. 내가 별이
파워 징스. <laughs> 망롱원고님 어서오세요.
이게 말이 돼?
퀵비로 들어오셨구나. 난 그냥 복 가면 될 것 같은데. 템이 너무 잘 나와서 크게 이 게임은 무난하게 갈 것 같은데? 음. 아, 진짜 카타 때문에 궁 두 번 다 날렸네.
우주 평화? 총알 한 방이면 오케이! 아참, 이런 나오면 소장 들고 못 있잖아.
어디 있을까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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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불기다 죽어보시겠다. 아, 내 손이랑 인사는 나눠.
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. 나이스. 나이스. 백원만 가주면 되겠는데? 이거 내가 간다. 어, 왜, 왜, 왜? 오케이. 이대로 미드 밀어도 될 것 같고.
임무 수행 중.
게임이 스무스하구만?
이게 무슨 일이었더라? 정말이야.
카타가 십삼 킬. <laughs> 그쵸, 맞아요, 맞아요. 예. 재미가 없어도
반짝이의 영광을 위해 고고싱!
드삼 나이스. 어. 불금이 <laughs> 개판 맞아, 맞아, 인정. 예, 인정합니다. <laughs> 저 뭔 서폿이냐 저거.
별 수호자성이라고 하면 논란이 있는 것 같더라고.
왜 핑이 튄지 알았어요, 감자님? 핑 왜 튀는 거야?
저런 안색이 나쁘네. 푹 쉬게 해줄까?
이쯤? 빠세! 야, 잘 맞췄는데.
에너지를 뽑는 위해 단
야, 궁 잘 맞췄는데.
난 평화와 정의를 위해 싸우는 아무나.
싸울 각은 아니니까 천천히 빼주고.
밝아지겠네.
케인이 라인 먹고 있고.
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잔인해야 할 필요도 있지. 어디야 너?
백구십일?
싸줄게. 정말이야.
아, 그러니까요. 데미지가 <laughs> 데미지가 너무 안 나와. 아직 초반이라서.
이게 뭐 하는 거야?
으, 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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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잘 싸웠어. 그렇지! 팬티 주세요! 팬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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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안 나왔네? 아, 아쉽다. 펜타 줄라 그랬는데.
얼굴 우리가
까비, 까비. 어! Somebody! Somebody! Somebody help me! Somebody 야, 여기 와드였어? 아, 카르마님, 욕먹을 때 와드 합시다. 아, 정말 센스. <laughs> 아, 센스가 없네. 아, 정말. 야, 이게 뭐야? 영일칠이 뭐야? 영일칠이. 아니, 영일칠이 실화야. <laughs> 영일칠이 뭐야.
별 수호자 앞에서 나오는
카타 너무 잘하잖아. 암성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암성님 어서오세요.
우주 평화?
반갑습니다. 암성 라이언님.
총알 한 방이면 오케이!
예, 봇 내가 갈게. 본 밀면서 이로 쭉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내가 가고. 십수년 전 공일칠. 아, 그러네. 십수년 전 폰보로 느낌이야. 인정, 인정. 아, 본 밀면서 올라갈게.
너희 생각은 어때?
케인이 옆에 있어서.
아주 강할까?
그렇죠.
부단장이었어.
야, 킬 못 먹는 것도 진짜 재주다, 씨. 하면. 그쵸. 공일공, 공일일, 공일육, 공일칠, 뭐 공일구 다 있었지.
이봐 남자. 이봐.
카타 없는데 되나? 어, 되겠다? 자, 먹겠네, 충분히. 아, 그러니깐요. 노킬에 일 대시 뭡니까? 노킬에 일 대시. <laughs> 아니, 카타가 내가 궁 쓰고 킬 먹는 가게 다 빼먹었어요. 너무 잘 커가지고. <laughs> 아, 너무한다. 너무하시네요, 여러분들.
아무리 별 수호자라도 그렇지. 반짝이를 이 지경으로 발라놔야 돼. 나 참.
징포터. <laughs> 자, 십 분 갔다 오겠습니다.
<coughs> 아, 징포터라니. 아, 너무한다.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? 징포터라니요. 아, 빵 먹는 곰님 추천 감사합니다.
말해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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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미안. 널 없애버리고.
잘 가라! 다딸피 만들었다, 카타야! My turn! My turn! 우후, 우후, 우후. My turn, my turn, my turn, my turn, my turn. 이제 my turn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좋았어! 징포터에서 벗어났다. <laughs> 우후, 우후. 우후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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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<laughs> 어, 큰일 날 뻔했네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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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더, 징포터가 될 뻔했네. 징포터가. 징포터가 될 뻔한 징크스네. 하하. 아, 카타 주자. 카타 진짜 잘했다. 자, 딜량은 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징포터가 될 뻔한 징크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카타와 아이들.